너무 맛있어 그냥.
손 다치지 않게 조심해. 이거 어디
맛있겠다. 잘 먹겠습니다. 아니, 갑자기 풀 저기서 구경하고 있는데 딱 열었거든. 갑자기 뭐 풀이랑 같이 커터칼이 공부하고 있어.
어.
뭐지? 하고 이렇게 봤는데 딱 커터칼만 있는 거야. 정말. 어, 언니가 이러고 있다는 게 영상을 봤는데 하얀색이었어. 그래서 어, 이거 니 진짜.
라면은 좀 더 불어야 돼.
뭐라고?
라면은 좀 더 불어야 돼.
왜 라면 있어?
라면 처리.
라면? 면?
응.
라면 면 있다고?
응.
어디? 아, 이미 아, 저 오케이 오케이.
거기 있어? 저기 있는 거 아니 저기 있구나. 잘 먹겠습니다.
딱딱한 면 먹을 거야?
응.
나는 좀 이거만 먹을래.
나는 아무거나 다 좋아해.
라볶이는 그게 맛있어. 다 이런 그 먹어볼게.
응. 베트남 면이야 이거? 냄새가 나더라. 베트남 냄새. 왜?
칭찬이야 여기야. 베트남 냄새가
칭찬이야. 칭찬이야. 베트남 라면 냄새 난다고.
향기 향기.
난 향기 난다고.
김밥 어때? 별을 불려야 되는데.
나 별 안 풀릴래 그냥.
너무 딱딱한데?
딱딱한데 맛있다.
딱딱한 게 맛있어.
너무 딱딱한데?
너무 딱딱했네.
불려. 소스에다가.
나 안 할래. 난 그냥 먹을래.
소스 속에다가 불려. 불려놔.
딱딱한 게 좋아.
불려놔.
아, 나 일단 좀.
안 들어갈 것 같은데.
저 그럼 양쪽에다 넣어.
안 들어가면 될 텐데.
음. 어.
맛있다.
너무 딱딱해 보여. 딱딱한 걸 많이 먹으면 이빨이 안 좋아. 알지?
응.
불려.
응.
다시 이렇게 그냥 더 옮겨.
짭스틸러.
맛있는데? 크기가 좀 더 컸으면 좋겠다.
헤이 클로바.
물이 좀 더 오래 불려.
노래 들려줘.
물이 조금 더 오래 불려야 될 것 같아.
아니 불린 게 아니라 엄마 삶아서 5분 삶으라고 했는데 10분 삶았어.
그래?
엄마 냈다. 떨어뜨려.
불리니까 확실히 낫다.
소스 맛은 어때?
괜찮은데? 아, 딱 떡볶이 내 스타일이야, 이거 그냥.
불리니까 괜찮아?
응. 불리니까 훨씬 말랑말랑해.
라면이 소스를 다 먹어버렸어. 헤이 클로바. 노래 들려줘. 매운데? 안 매워? 완전 맵지?
아니, 안 매워?
응. 엄마가 양소를 따랐어.
그래?
응.
무슨 노래야?
야, 신규 싱그룹일걸? 왜 새로 나온 애들 아니야?
아빠 좋아하는 거.
Always Project?
뭐라고?
이름이 Always Project래.
예?
아까 걔.
아니.
예?
뜨거워.
다음에 소스를 좀 덜 넣었으면 좋겠어.
너 매워? 단무지 먹어, 매우면.
아무들을 왜 이렇게 못 집으세요?
아니, 근데 너무 많이 먹는 거 아니냐고.
아,
양말 될까?
그래.
소스가 없네?
아, 소스 좀 좀. 양이 충분히.
근데 딱딱하잖아, 뭐해.
엄마 이거라도 먹을래?
아니, 엄마는 안 먹어, 딱딱해서.
이거 노래야.
응?
이거 누구 노래야? 뭐라지?
알고 싶지 않음.
맞추면은 0.05원.
하!
<laughs>
아이브!
오, 일단 0.05원 뺄게.
너무 작아.
진짜 빼네.
응.
나중에 별로 크림 스파게티 만들까? 크림 파스타?
응.
밥처럼 떠먹을 거야.
응. 아, 왜 이렇게 딱딱해, 근데?
그니까. 원래 삶아 먹는 건데 튀겨서 그런가 봐.
야.
니 돈 안 쓰고 짭스텔라 먹어서 기분 좋냐? 용돈 좀
근데 맞아, 지금 안 쓰는 이유가 때문에 컵에다 2만 원 쏟아부어서 그래.
6만 원? 잠깐만.
2만 원, 2만 원. 저는 컵에다 2만 원 쓰잖아.
응?
컵이.
커피?
응. 아니야?
무슨 커피? 커피 거?
2만 원 아닌데? 저기 아직 많이 남아있어.
나나야?
응.
그럼 왜 안 쓰는 거야?
손 태워주려고.
아니야. 자꾸 나한테 그래.
아니요, 그냥 손이 동결건조해서 피규어처럼 가지고 있는 거 어때?
아니야. 무서워.
이거랑 더 줄까?
아니요, 손이 그냥 비싼 애 그 피규어로 냉동 만들어주는 그런 거 있다는데.
그리고 왜 여기 있지? 내가 했나?
아니, 내가 저번에 이거 쏟아부으려고 그거 씌워놨어.
어.
매워. 이건 딱딱한 재료가 많네.
아, 배팅 너무 신데 너무 맵다.
너무까지는 아니지 않아? 나는 맵찔이 편이야.
난 엄마 닮아서.
배부른디?
응, 아니야, 그거 아니야?
약간 튀김.
왜?
약간 튀김.
맵다며.
물 먹네.
단무지 먹어.
응?
그냥 물에다 불리면 안 돼? 아, 이거 물에다 뿌려봐도 돼? 물 고갈 됐어. 아, 이거 어떻게 해야 돼? 여기다 물들어 부탁해.
그냥 나.
응.
네, 이거 여기로 되냐. 내가 VIP 호강시켜줘야겠다.
엄마를 좀 호강시켜줄 생각은 없까?
없어. <laughs> 아이디어는 매우 없어지고 있다.
뭐 그만 먹어.
아니, 이거 먹으려면 여기다 이제 물 더 부어주려면 내가 물 조절을 못해서 딱 여기다
야, 거기 딱 잘 잠겨있는데 물 뭘 더 부어줘.
아니, 호강시킬 거야.
엄마나 호강시켜.
내 입에 들어갈 운명이라서 세계 마지막 정도 호강시켜주려고.
불쌍하네.
여기 지금 내가 똑같이 엄마 젓가락 하나만 줘봐. 그냥 마사지 해줘야지.
가지. 엄마 마사지나 해.